내 인생의 참 주인으로 살아가기. 안녕하세요. 저는 위덕대학교 불교문화학부에서 종교철학 강의를 하는 구동현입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께 내 인생에서 내가 참 주인으로 살아가는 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여러분, 사 더하기 사는 얼마인 줄 아세요? 네, 사 더하기 사는 팔이죠. 이제 그 의미는, 그 의미에 대해서 한번 먼저 살펴보고자 합니다. 인터넷상에 소개되고 있는 유머 이야기 하나입니다. 한 꼬마와 스님이 하루는 대화를 나누고 있었는데, 자, 꼬마가 묻기를, 스님, 제가 퀴즈 하나 낼 테니 맞춰보세요. 초등학교 사 학년의 한 꼬마가 수수께끼라 하며 갑자기 문제를 냈습니다. 오 빼기 삼은 무엇일까요? 스님은 한참을 궁리하다가 난센스 문제 같기도 하고 아니면 무슨 의미가 내포되어 있겠다는 생각도 들었답니다. 아, 별의별 생각을 다 한 뒤에 글쎄라고 어, 대답을 하니 꼬마가 굉장히 쉬워요. 오 빼기 삼은 이예요. 스님은 피식 웃음이 났습니다. 꼬마는 또 물었습니다. 그 뜻은 무엇일까요? 야, 이건 또 뭐야? 혼자 중얼거리며 생각에 잠겨 있는데 그 꼬마가 하는 말이 글짝입니다. 오해를 타인의 입장에서 세 번만 더 생각하면 이해가 된다는 뜻이랍니다. 누가 내게 욕을 할 때는 그럴 만한 나름대로의 이유가 있어서다. 자, 그 사람의 입장에서 욕을 할 수밖에 없었던 그 이유를 한번 찾아봅니다. 이해가 되면 분노가 사라진다고 하죠. 이해가 되면 내가 편해집니다. 오 빼기 삼은 이, 즉 삶을 새롭게 하는 커다란 힘을 가졌습니다. 꼬마는 신이 나서 퀴즈를 하나 더 냈습니다. 스님, 이 더하기 이는 무엇인가요? 스님은 가볍게 알아맞혔습니다. 사지 뭐니? 맞았어요. 그럼 그 뜻은요? 하고 또 꼬마는 되물었습니다. 한참을 궁리하다가 모른다고 했더니 그 꼬마는 이해하고 또 이해하는 게 사랑이랍니다. 라고 대답을 합니다. 어, 이 얼마나 멋진 말인가. 어, 이해하고 또 이해하는 게 사랑이라니. 자, 내친 김에 사 더하기 사는 팔. 이것도 한번 맞춰보실래요?
사랑하고 또 사랑하면 팔자도 바뀌는 그러한 뜻이랍니다. 우리 모두 하루하루를 이 뜻풀이를 마음에 담고 살아갈 수 있다면 참 좋겠습니다. 자, 여기서 어, 사 더하기 사는 팔, 팔자라, 팔자에 대해서 한번 어, 살펴보고자 합니다. 사주팔자에서 사주란 말 그대로 네 개의 기둥을 의미하고 팔자는 여덟 글자를 의미합니다. 이 여덟 글자가 모여서 네 개의 기둥을 이룬다고 해서 사주팔자라고 하는 것입니다. 네 개의 기둥은 연, 월, 일, 시라 해서 연주, 월주, 일주, 시주 네 가지 기둥입니다. 먼저 연주는 자신이 태어난 해에서 어, 형성되고 한평생의 운명을 나타내기도 하며 보통 초년의 운을 어, 상징한다고 합니다. 조상이나 부모 및 어, 그리고 윗사람과의 대인관계를 상징하기도 합니다. 월주는 자신이 태어난 달입니다. 성년 이후에 운수를 나타내며 부모, 형제, 자매 등 동료 간의 관계를 상징합니다. 일주는 자신이 태어난 날입니다. 청년 시기의 운수를 나타내며 결혼과 배우자 등 일신상의 운명을 상징하고 또한 자기 자신, 특히 성격을 대부분 반영하는 것으로 해석됩니다. 시주는 자신이 태어난 시각입니다. 유년과 노년의 운수를 나타내며 재물, 건강, 자손, 아랫사람과의 관계를 상징한다고도 합니다. 한편 자신의 사주가 세워졌으면 대운이라는 것을 작성하게 되는데 십 년 주기로 찾아오는 운의 흐름을 나타내며 십 년 단위로 바뀌는 자신의 운수를 가리킵니다. 여기에 또, 어, 세운이 있고 세운은 일 년 단위로 바뀌는 운세를 가리킵니다. 가끔 사주를 보면 무슨 살이 끼었다고 살풀이를 해야 된다며 굿을 요구하거나 부적을 사라고 권유하는데 이거는 말도 안 되는 행위입니다. 왜냐하면 자신이 가진 사주팔자는 그러한 방법으로는 고치는 것이 불가능하기 때문입니다. 많은 명리학자들은 자신의 노력에 따라 인생이 바뀐다고 합니다. 사람의 사주팔자가 인생을 결정하지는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사주팔자는 하나의 지도일 뿐이고 명리학은 지도의 어떤 부분을 조심해야 하고 어떤 부분을 활용해야 하는지 조언만 해줄 뿐이며 본인 자신의 노력이 없이는 있을 복도 안 온다는 게 중론이기도 합니다.
자신의 팔자가 나쁘다고 자포자기하고 자신의 팔자가 좋다고 아무것도 안 하는 것은 그 어떤 명리학자 혹은 세상의 도사들도 동의하지 않습니다. 자, 여기서 우리는 팔자를 바꾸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고자 합니다. 팔자를 불교식으로 이야기하면은 전생 성적표 혹은 전생의 업보라고 할 수 있고, 기독교식으로 해석하면 주님의 섭리 정도가 되겠죠. 자, 이러한 팔자는 바꿀 수 없는 것일까요? 인과관계를 따졌을 때 내가 지은 대로 내가 받는다. 내가 지은 것은 틀림없이 내가 피할 수가 없다 라고 합니다. 이것은 폐쇄적 인과관계로서 숙명론 내지 운명론이 되고 맙니다. 불교의 인과관계는 그에 비하면 개방적 인과관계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인과 과 사이에는 연이라는 것이 개입이 가능합니다. 연이, 연의 의미는 원인을 도와 결과가 생기게 하는 조건으로서의 간접적 원인입니다. 예를 들면 벼, 벼에 대하여 씨는 인이고 물이나 흙, 온도 같은 것은 연이 되는 것입니다. 자, 조용헌의 담화라는 책에는 팔자를 바꾸는 그러한 방법을 소개하고 있는데요. 그 첫 번째가 적선입니다. 적선을 많이 해야 팔자를 바꾸고 집안이 잘 된다는 명제입니다. 선을 많이 쌓아야 된다는 이야기인데요. 당장의 효과가 나타나지 않더라도 후손을 통해서 반드시 나타난답니다. 선행을 쌓으면 반드시 집안에 경사가 찾아온다는 뜻의 주역에 나오는 적선지가 필유여경이라는 구절이 생각나는 대목입니다. 두 번째가 눈 밝은 스승, 즉 명사를 만나야 합니다. 인생의 주요 고비마다 가르침을 받아야 길이 열리듯이 훌륭한 스승을 만나는 것도 염원히 깃들어야 한다고 합니다. 자, 세 번째는 명상입니다. 어, 이 책에서는 하루에 백 분 정도는 매일 빼놓지 않고 해야 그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명상과 기도를 많이 한 사람은 안색, 안색과 눈빛부터가 다릅니다. 팔자가 바뀌는 일차적인 조짐은 그 안색과 눈빛에서부터 나타납니다. 복이 많고 귀티가 나는 사람은 눈빛이 맑습니다. 넷째는 명당입니다. 음택, 묘지의 터죠. 음택이나 양택, 집터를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국토도 좁고 도로공사와 철도 터널로 산맥이 모두 잘리고 있는 우리나라 현실을 바라다 볼 때, 자, 대다수의 국민들이 아파트에 거주하고 있죠. 이 시대에는 이 방법은 사용하기 어렵게 되었다고 합니다.
다섯째가 독서입니다. 책을 읽으면 자신에 대한 성찰이 생기기 때문이라 합니다. 자, 여섯째가 명리학을 공부해서 자신의 명리를 알아차리는 방법입니다. 시행착오의 대부분은 자신의 분수를 모르고 과욕을 부리는 데서 나오기 때문입니다. 여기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명상과 적선이라고 하겠습니다. 자, 기와 운, 기운에 대해서 한번 살펴봅니다. 기운, 바야흐로 어떤 일이 벌어지려고 하는 분위기, 사전상의 해석입니다. 자, 앞에서 우리 살펴본 바와 같이 사주팔자는 운을 알아보는 것입니다. 사주로서 운수를 미리 살펴보는 것인데 자신의 사주를 세워놓고 대운과 세운을 먼저 알아봅니다. 앞에서 잠깐 언급했듯이 여기서 대운은 십 년 주기로 찾아오는 운의 흐름을 나타내며 십 년 단위로 바뀌는 자신의 운수를 가리킵니다. 여기에서 소운은 오 년 주기로 바뀌는 운수를 말합니다. 또 세운은 일 년 단위로 바뀌는 운세를 가리킵니다. 그런데 여기서 운이라는 것은 한자어를 찾아보면은 돌리다, 회전하다의 뜻으로서 유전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쉼없는 변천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운은 좋을 때도 있고 나쁠 때도 있고 돌고 도는 것이죠. 우리는 보통 사람을 바라볼 때 기운이란 표현을 많이 사용합니다. 그래서 기운이 좋다, 기운이 좋아 보인다, 혹은 기운이 나쁘다, 나빠 보인다, 좋은 기운이 있다, 아니면 없다 등등 기운이란 술어를 많이 사용합니다. 기운의 사전적 의미는 바야흐로 어떤 일이 벌어지려고 하는 분위기입니다. 이러한 의미에서 우리의 삶은 기운으로 살아가고 채워진다고 볼 수 있어. 즉 기와 운으로 살아, 아, 살아가고 살려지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기의 사전적 의미를 눈여겨 살펴보겠습니다. 어, 기의 사전적 의미는 생활, 활동하는 힘, 원기, 정기, 생기, 기력 따위 동양 철학의 기초 개념의 하나로서 만물을 생성, 소멸시키는 물질적 시원으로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맹자라는 분은 기에 대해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기는 매우 광대하고 강건하며 올바르고 솔직한 것으로서 이것을 해치지 않도록 기르면 천지간에 넘치는 우주 자연과 합일하는 경지다. 기는 의와 도를 따라 길러지며 이것을 잃으면 시들고 만다. 이것은 자신 속에 올바른 것을 쌓아 올리면, 올림으로써 생겨나는 것이다. 자, 기운은 바야로 어떤 일이 벌어지는 분위기라고 했습니다.
우리 인간의 삶이 기와 운, 운과 기로서 살아가고 살려지는 것이라면 운이라는 것은 회전과 유전의 의미를 가지고 있는 사주팔자 내지 운명과 관련이 있습니다. 즉 타고난 운명이나 숙명 혹은 전생의 성적표, 우리가 이 생을 살아가면서 당장 어떻게 할 수 없는 영역이기도 합니다. 여기에서 기는 어떠합니까? 만물을 생성 소멸시키는 물질적 시원으로서 생명의 원천이 되는 힘, 에너지를 의미합니다. 이러한 힘과 에너지는 우리가 어떠한 마음가짐으로 어떻게 준비하고 살아갔냐에 따라 좋은 기와 나쁜 기, 즉 좋은 에너지와 나쁜 에너지를 스스로 선택하고 만들며 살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기운 넘치는 밝고 즐거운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는 내 스스로 어떠한 기를 가지고 있느냐가 어떠한 운을 가지고 있는가 보다 더욱 중요하다는 것이죠. 그리고 운은 어찌할 수 없는 것이라면 기는 내 스스로 어찌할 수 있는 요소입니다. 설령 지금 나의 운이 좋지 않은 시점이라면 오히려 나의 기를 활기차게 만들어서 내 스스로의 삶의 기운을 바꿔나갈 수 있다는 것이죠. 결과적으로 어떠한 삶을 살아가는 것은 나의 운이 결정하는 것이 아니고 나의 기가 결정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아, 한 명리학의 대가로 알려진 분의 경험담입니다. 어릴 적부터 친한 친구가 있었는데 하는 일마다 실패를 하고 만나는 사람마다 사람과의 인연관계가 원만치 못하고 그래서 그 삶이, 삶의 모습들이 고통과 괴로움과 그런 번민으로 살아가고 있었답니다. 가만히 그 친구의 사주팔자를 봐보더니 정말 기구하기 그지없는 운명을 타고났더랍니다. 그래서 그 친구에게 너는 스님으로 살든지 아니면 최소한 수행자의 삶을 살아야 너의 삶을 변화시킬 수 있겠다라면서 평소 알고 있는 한 스님을 소개시켜 주었답니다. 그 친구는 지금 수행자의 삶을 살고 있으면서 참으로 잘 살고 있다고 합니다. 왜 친구를 스님의, 살, 스님의 삶을 살도록 했냐고 물어봤더니 평소 많은 사람들의 사주를 봐주었는데 유독 수행하시는 스님들의 사주는 잘 맞지 않더라는 것입니다. 그분의 말씀이 수행하는 사람들은 자기가 타고난 운명으로 살지 않고 업식, 즉 무의식의 세계를 고쳐가면서 살아가기 때문에 그러하더라는 것이었죠.
자, 삶의 과정에서는 대운이나 소운이 혹은 세운이 그리고 일운이 좋지 않을 시기도 있을 겁니다. 운이 좋지 못하더라도 좋은 길을 유지하고 있다면 그 좋은 길은 좋지 않은 운을 상쇄시킬 수 있습니다. 운이 좋지 않더라도 막아낼 수 있고 버틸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러다가 좋은 운이 돌아올 때 좋은 기는 그 운을 더욱 좋게 만드는 상승 효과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즉, 나쁠 때는 막아내고 방지하는 힘과 그 결과를 만들어내고 좋을 때는 더욱 좋게 되는 효과와 인연을 만들어냅니다. 우리가 우리 스스로의 길을 좋게 해야 되는 당연한 이유이기도 합니다. 다음은 명상에 대해서 한번 어, 이야기해 보자고 합니다. 자, 명상은 과학이다. 자, 명상은 생명의 기, 즉 내 생명의 에너지를 변화시키는 힘이 있습니다. 나의 기와 에너지를 스스로 변화시킴으로써 나의 기운을 바꿔내고 내 삶을 원하는 방향으로 발전시킬 수 있습니다. 명상 수련을 하게 되면 뇌파의 변화가 일어난다는 명상에 대한 신경과학적 연구 성과물들과 그리고 서구 사회를 중심으로 불교의 명상이 정신치유에 탁월한 효과를 내고 있다는 임상실험의 결과들이 시사하는 바가 크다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뇌과학에서는 명상을 오래 하면 할수록 뇌 구조가 바뀌어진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한국뇌과학원과 서울대학교 병원 등이 뇌파진동 명상을 삼 년 이상 한 사람과 일반인의 뇌 전체 피질 두께를 엠알아이 장치 같은 것으로 살펴보았는데 그 결과 뇌파진동 수련을 오래 한 사람은 일반인보다 전두엽과 측두엽 피질 두께가 더 두꺼웠고 해당 부분 주름이 더 많았습니다. 과학자들은 뇌에 주름이 많고 두꺼우면 기능이 더 좋은 것으로 해석합니다. 전두엽은 특히 사고 기능과 집중력, 감정 조절 등 인지 기능과 밀접한 연관이 있는 곳입니다. 뇌가 두꺼워지거나 주름이 많아지는 것은 항노화 효과와 치매 같은 퇴행성 뇌질환 예방 효과가 뛰어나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이처럼 명상은 현대사회에서 어떤 신비한 무엇이 아니라 과학이라고 주장합니다. 온 인류가 명상을 접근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이지요. 실제로 미국 실리콘밸리를 중심으로 적지 않은 기업에서 명상을 생활화하고 있습니다.
채드 멍탄이라는 분은 자신이 개발한 구글 내의 명상 프로그램을 통하여 매주 두 시간씩 칠 주간 운영되는 수업에서 과학과 이론, 뇌과학, 뇌의 활성화 원리를 어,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질의응답과 명상 실습을 수업의 내용으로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므로 인해서 명상을 일상생활의 한 부분으로 만들겠다는 의도인데요. 자, 역사적인 선례를 우리가 살펴보면은 이십 세기 초만 하더라도 운동을 하는 것이 일반 사람들에게는 당연시 되지 않았다고 합니다. 사람들은 운동을 하는 사람들을 보면 미친 사람들이 주위를 돌고 돌아다닌다는 생각을 하였다는 것이죠. 운동이 건강에 좋다는 것이 과학적인 근거가 그 당시에는 없었기 때문이었답니다. 천구백이십칠 년 하버드 대학 경영학부에서 과학자들과 같이 연구 실험에 들어갔습니다. 그 실험 기금은 군대에서 지원을 받았는데 하버드 대학의 피로연구소에서는 운동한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의 생리학적으로 다르다는 것을 밝혀냈습니다. 그런 후에 운동 생리학이 생겨났다고 합니다. 운동이 좋다는 것을 지금 현 시대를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은 당연시 하고 있습니다. 기업과 회사도 운동을 좋아하게 되었죠. 그래서 회사 내에 크든 작든 운동할 수 있는 공간을 배려하는 기업들도 많이 생겼습니다. 일과 중이라도 잠시 가벼운 운동은 허용되고 있는 편이죠. 자, 요즘은 명상에서 같은 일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과학자와 회사의 씨이오 그리고 명상가들이 오, 육 년 동안 연구하여 감성지능이라는 것을 개발했습니다. 인간의 감성지능을 개발함으로써 명상은 개인에도 좋고 회사에도 건설적인 일이 될 수 있다는 결론을 얻었습니다. 우리의 정신은 육체와 같습니다. 정신도 간단한 훈련으로 건강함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육체가 훈련을 통해 힘을 얻게 되는 것처럼 정신도 간단한 훈련의 생활을 통하여 행복을 증가시킬 수 있다는 것이죠. 행복을 증가시키는 가장 쉬운 훈련은 마음을 안정시키는 훈련, 즉 명상입니다. 마음이 스노우 글로브와 같다고 한번 가정해 보세요. 마음 속에서 일어나는 화, 증오, 질투, 불만족, 산란함 등등 이러한 마음을 쉬게 해주어야 합니다. 스노우 글로브, 즉 유리구슬 안에 눈이 가라앉은 후의 모습처럼 마음을 안정시키면 고요함과 청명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런 후 행복과 기쁨이 느껴집니다. 왜일까요? 마음의 기본 상태가 행복이기 때문입니다. 행복은 마음의 자연스러운 상태이기 때문에 우리는 행복을 더 이상 쫓을 필요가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행복은 항상 우리 마음 속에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마음 챙김의 이러한 명상이 필요합니다. 마음 챙김은 순간순간 판단하지 않고 집중하는 것입니다. 십 초 동안 호흡에 집중해 보는 것도 마음 챙김입니다. 집중할 수 있는 힘이 강해집니다. 간단한 훈련이 마음을 안정시키는 데 도움이 되지요. 간단한 운동이 몸을 건강하게 하는 데 도움이 되는 것과 같은 과학적 원리입니다. 이처럼 명상으로 대표되는 동양의 정신수련법은 스트레스를 탈피하고 삶의 질적 향상에도 도움이 된다는 인식이 서구 사회를 중심으로 퍼지면서 명상은 삶의 질 향상을 원하는 중상류층이 애용하는 문화상품으로 자리 잡아가고 있습니다. 동양 정신문화의 정수인 명상이 선진국에서 뇌질환 예방과 삶의 질 향상을 위한 멘탈 산업의 대표 주자로 자리 잡은 것은 눈여겨볼 만한 일입니다. 다음은 적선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적선, 미래를 밝혀가는 최고의 실천이다. 자, 사람에게는 태어나는 길이 있습니다. 할아버지에게서 아버지가, 아버지에게서 아들이, 아들에게서 손자가 태어나죠. 그렇게 위에서 아래로 태어납니다. 그냥 태어나기만 하는 게, 하는 게 아니라 할아버지와 아버지의 기질을 상당 부분 물려받고 태어납니다. 평온한 성품의 부모에게서 평온한 성품을, 불같은 성품의 부모에게서는 불같은 성품을 물려받을 가능성이 더 높지 않을까요? 그러니 자식이 부모를 닮는다고 하지 않겠습니까? 불교는 그걸 윤회라고 부릅니다. 윤회가 뭘까요? 죽고 다시 태어나고 죽고 다시 태어나는 게 윤회의 본질적인 뜻은 아닙니다. 윤회는 원인과 그에 따른 결과를 말합니다. 내가 A라는 씨앗을 심으면 A라는 싹이 트고 B라는 씨앗을 심으면 B라는 싹이 틉니다. 그게 윤회입니다. 우리의 출생도 마찬가지죠. 아버지와 엄마가 심은 씨앗이 나에게서 싹이 틉니다. 현대과학은 그걸 유전자라고 부르죠.
좋은 습관은 좋은 유전자 프로그램에, 나쁜 습관은 나쁜 유전자 프로그램으로 생활 양식이 그대로 유전자에 남는 것입니다. 이렇게 생활 양식이 반영구적으로 유전자에 남는 것은 최근에야 밝혀진 현상입니다. 의사 집안에는 의사들이, 법관 집안에는 법관들이, 예술가 집안에는 예술가들이 많이 인연된다고 합니다. 형태공명이라는 게 있는데 이 형태공명 이론에서는 이미 세상을 뜬 선조들은 유전자뿐만 아니라 형태공명을 통하여 현재의 우리들에게 영향을 미친다고 합니다. 이것이 한편으론 과거의 영향을 받으며 모든 영적 전통은 이미 세상을 떠난 이들의 영향이 있음을 인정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후세에게 보통의 문화 전달뿐 아니라 눈에 보이지 않는 방법으로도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다른 하나는 우리가 행동하고 말하고 생각하는 것이 형태 공명으로 다른 이에게 영향을 준다는 것입니다. 이 원리는 우리의 행동과 말과 생각에 더 많은 책임이 따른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칼 융은 생명체가 인식하고 행동하는 무의식적, 즉 본능적인 패턴을 원형이라고 불렀습니다. 인간도 동물인지라 자신도 모르게 무의식적 패턴, 즉 원형에 따라 사고하고 행동합니다. 그러면 인간의 자아는 무의식적 본능에 종속된 것일까요? 다시 말해 인간의 자아는 자신이 속한 종족의 영향, 즉 집단 무의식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것일까요? 아닙니다. 인간의 자아는 무의식적 본능에서 비롯되었지만 자아는 의식적인 노력을 통해서 무의식적 본능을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개인의 의식이 자기 종족의 본능을 변화시킨다는 것이죠. 개개인이 이 무의식적 패턴을 자각하고 의식적으로 그것을 바꾸려고 하면 서서히 인간이라는 종족의 본능 패턴이 변화합니다. 인간의 자아는 집단적인 본능에서 비롯되지만 개인의 자아는 반대로 집단적인 본능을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결국 느리기는 하겠지만 개개인의 의식적인 노력으로 인간이라는 종족의 본능이 변화해 왔던 것이죠.
한편 과거의 어떤 존재가 지금의 나, 지금의 당신과 가장 비슷합니까? 유전학적으로 보면 부모나 조상 어느 누구일 것입니다. 그러나 그보다 더 정답은 바로 당신 자신, 자기입니다. 당신은 그 누구보다 과거의 당신과 가장 유사합니다. 전생과 내생을 이야기하지 않더라도 십 년 전 혹은 이십 년 전의 나와 지금의 나. 그래서 당신에게 작용되는 가장 구체적인 형태 공명은 바로 자신의 과거입니다. 그리고 미래의 나에게 가장 큰 영향을 주는 존재도 바로 지금의 나, 지금의 당신입니다. 즉, 지금의 나와 가장 가까운 존재는 과거의 나이고 미래의 나의 모습과 가장 가까운 존재는 지금의 나입니다. 과거의 삶에 영향을 받은 지금의 나는 의식적 노력의 적선의 실천으로 나의 무의식적 본능, 즉 업식을 변화시킴으로써 미래의 나를 스스로 바꾸어 나갈 수 있습니다. 지금의 내가 현재 이곳, here and now, 지금 이곳에서 참으로 잘 살아가야 하는 분명한 이유입니다.